지금까지 하늘을 찍는 유튜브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이 하늘을 이렇게 찍어보면 우리가 그 산이나 강 이런 풍경만 찍었는데 이 하늘을 찍어보면 특이한 감정이 떠오릅니다. 저 파란 하늘 그리고 밑에 있는 그 구름은 지상으로부터 약 10km 성층권 이하에서 비구름 바람이 이루어진다고 하죠. 천천히 보면 하늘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하늘을 찍는 유튜버. <laughs> 이 음악이 좀 흘러야 되는데. 비행기 있네, 비행기. 와, 여객기. 구름 속으로 사라지네. 여름에 비행기를 타고 구름 속에 이렇게 지나가면 와, 진짜 그거 동화 속에 나오는 그 큰 궁전 같은 그런 모습인데 너무 좋아요. 꿈을 찍는 사진사. <laughs> 꿈을 찍는 사진사. 구름을 찍는 유튜버. 굉장히 아름답고 멋있습니다. 하늘이 예술입니다. 예술. 예술이다, 예술. 살짝 내려와서 꽃을 또 한번 찍어볼까요?
들꽃입니다. 들꽃. 대단해. 꿈을 찍는 사진사, 하늘을 찍는 유튜버. 와, 끝내주네, 끝내줘. 멋있다. 아주 멋있어요. 여기가 어딘지 굉장히 궁금하죠? 아, 여기 저 보이는 데가 경기도 이천시 율면이라는 곳이에요. 이 모를 심은 게 벌써 자리를 많이 잡았네. 와. 구름이 정말 예술이다, 예술. 구름이 예술이야, 예술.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그 까만 거 있죠? 까만 거. 까만 거는 저기 인삼 심어놓은 거예요, 인삼.
근데 음악을 쫙 깔아야 되는데 씨, 음악 까는 기술이 없어가지고 이거 일단은 찍어 올려보고 계속 하다 보면 뭐가 되겠죠. 유튜브 지금 한지 한 20일 됐는데 구독자가 51명 밖에 안 돼요. 이래가지고 언제 1000명을 채워. 아이고. 그래도 자꾸 끝까지 해보면 뭐가 되겠지. 전기줄에 새가 앉았네. 오, 뭐 날아간다. 앞으로 열심히 경치 그리고 꽃 이런 거 한번 열심히 찍어 보겠습니다. 으라차차.